우리가 지난번에 같이 나눴던 것처럼 아사는 자신의 인생과 이스라엘 정체성을 하나님을 찾는 그 찾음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찾는 자가 결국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는 자가 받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 첫 번째는 이 세상이 경험치 못할 언약의 관계를 맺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아사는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찾은 결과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땅이란 가나안 땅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입니다. 흔히들 약속의 땅이라고 하면 땅만 생각합니다. 약속보다는 그 땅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내가 얻게 될 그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땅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약속의 내용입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이란 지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약속의 내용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가나안이란 지역 자체도 큰 의미가 있지만 그 의미 역시 하나님의 약속이 부여해준 부산물일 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약속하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심으로 성취하시고자 하신 약속의 내용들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가나안이란 지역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한 공간이 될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그것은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움켜쥐면 안 됩니다. 움켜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후 이루시고자 하셨던 그 약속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9장 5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출애굽 후 두 달여 만에 시내산에 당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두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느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가 성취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바로 그 세 가지가 가나안 땅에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언약의 핵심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성취하시고자 하신 첫 번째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 소유로 번역된 히브리어 세굴라는 단순한 소유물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너무 소중해서 따로 안전한 곳에 보존한 보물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물론 이 땅의 나라들과 민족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구별하시어 구속사를 이끌어 나갈 가장 귀한 보물로 삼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보물을 두시기로 작정하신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싸매시고 안아주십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십자가를 통한 회복과 치유의 현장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곳이고 삶의 축복들을 나눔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맛보는 은혜의 왕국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우리에게 하신 첫 번째 약속의 내용입니다. 내가 너를 이 세상에서 택하고 구별하여 보존하겠다. 바로 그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우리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이 바로 약속의 두 번째 내용, 즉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제사장 나라를 직역하면 제사장들의 나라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에 헌신하는 제사장들이 끊이지 않는 나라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좀 더 강의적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세상 모든 나라 백성들 사이를 중재하는 나라, 더 나아가 타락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선포하는 나라를 뜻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인 70인경을 보면 본문의 제사장 나라를 의역하여 바실레이온 히에라튜마, 곧 왕 같은 제사장이라 번역하였고, 모세 오경을 아람어로 번역한 탈굼경은 왕과 제사장들이라 번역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이 단순히 하나님과 이 세상을 중보하는 제사장 무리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통치하는 왕의 직분을 가진 존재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네, 이스라엘은 제사장일 뿐 아니라 이 세상을 대표하는 왕의 권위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권세를 받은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비단 이스라엘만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죠. 오늘 하나님의 백성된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께 너무나 귀한 존재들로 이 세상을 대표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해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을 가진 제사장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대신해 이 땅을 통치하는 영적 권위와 권세를 가진 왕의 신분을 가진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 앞에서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사람, 모든 일에 적극적이고 창의적이며 새 바람을 일으키는 사람, 바로 여러분의 인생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두 번째 내용이자 하나님의 뜻이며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아사가 말한 이 땅이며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바로 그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이 모이게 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의 거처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을 나누며 이 세상에 흘려보내기 위한 나눔터였습니다. 나아가 이 세상 열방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축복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장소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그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와 동료에게 나아가 이 사회에 그것을 통해 흘려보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그것을 통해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그것, 그 땅은 무엇입니까? 남들보다 뛰어난 창의력, 친화력, 아니면 모든 일을 즐겁게 하는 유머 감각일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력일 수도 있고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탁월한 아이디어를 내는 사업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정을 지키고 이끄는 어머님들에게는 자녀가 바로 그 땅이 됩니다. 이렇게 내 삶의 모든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땅이며 그 땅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헌신할 때 여러분의 헌신을 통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언약의 내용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백성이란 누군가의 통치를 받는 존재들임을 뜻합니다. 이 세상의 물질과 명예 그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에 그 삶의 가치관과 드러나는 모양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에 그 삶에서 추구하는 것이 다릅니다. 사용하는 단어와 행동하는 기준이 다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입니다. 그리고 거룩한으로 번역된 카도시는 부정하고 타락한 것을 미워하시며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가리키거나 하나님의 소유된 모든 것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거룩한 백성이란 이 타락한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소유된 무리들로 오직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백성들이 무엇에 쓰임받습니까? 그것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이 어떠한 은혜와 축복을 받고 누리는지를 이 세상에 드러내는 데 쓰임받게 됩니다. 네, 거룩한 백성이란 이 세상에 하나님의 것으로 택함 받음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은혜인지를 이 세상과 전혀 다른 삶의 방식들로 언행으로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십니까? 거룩한 백성이십니까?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통치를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 세상과 구별된 하늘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살펴본 세 가지 약속, 즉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 이 모든 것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관계를 중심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와의 관계입니까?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언약의 내용들이지요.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어떻게 맺고 유지할 수 있습니까? 그 해답을 주는 것이 바로 아사의 선포인 찾음입니다. 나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흔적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찾는 것, 바로 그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찾으면 우리보다 먼저 저와 여러분을 찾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오늘 아사가 고백합니다. 보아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았더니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았더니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그 약속에 합당한 자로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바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누리는 첫 번째 축복이자 은혜입니다. 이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 하나님을 찾음으로 누리게 되는 영광의 주인공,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